안녕하세요. 오늘도 바니쌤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준비한 전신 full body workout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사이드 스쿼트라는 동작이에요. 혹은 사이드 런지라고도 불려져 있어요. 자, 이렇게 다리 모은 상태에서 그냥 손 편하게 깍지 껴서 잡아주시고요. 다리를 어깨 두 배만치 넓게 벌려주면서 이때 발끝은 그냥 11자 이러면서 약간 이 허벅지 안쪽 늘어나고요. 버티는 쪽 오른쪽 중둔근의 힘으로 버텼다가, 자, 항상 내가 이 복부의 힘으로 약간 스프링, 순간 파워를 주셔서 훅 돌아와주는 동작이에요. 자, 이때 만약에 옆에 갔다가 복부 힘이 부족하게 되면 이렇게 또 질질질 끌려오는 경우가 생기겠죠. 한 번에 스프링이다 생각하면서 왔다 갔다 이쪽 다리 10개, 이쪽 다리 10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하나 쾅 튕겨 올라오시고요. 둘, 후 올라오세요. 자, 세 개, 네 개 우측 여기 엉덩이에 체중이 실리게끔 다섯 개 올라와 주시고, 여섯, 넓게 벌릴수록 조금 더 허벅지 내전근에 자극이 오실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개, 한 번 더 다시 10번째 올라와 보세요. 이쪽 반대 좌측으로 가볼게요. 시작. Go. 하나, 상체는 자연스럽게 앞으로 숙여주시면 되세요. 세 개, 네 개 밀어내서 올라오고, 다섯, 왼쪽 엉덩이 뒤꿈치로 밀어내서 올라오시면 돼요. 여섯 개, 일곱 개 올라오고, 여덟 개, 아홉, 발목길 붙이고 한 번 더, 10개, 후. 이 정도 우리 이제 가뿐하죠? 자, 두 번째는 스쿼트와 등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한번 보세요. 다리를 어깨 간격에 발끝 사선 바깥. 천천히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일단 편하게 툭 앉아주세요. 자, 여기서 상체 세워놓고 오른손 하나, 왼손 하나 쭉 올라와서 크게 손 돌려주는 동작인데, 이때 승모근으로 팔이 들리지 않게끔 여기에 있는 등으로 팔을 뻗어주는 느낌. 등으로 팔을 뻗어주는 느낌. 이게 처음에 느낌 잡기가 쉽지 않아요. 계속 이렇게 승모근 썼던 버릇이 몸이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안 썼던 등으로 팔을 들어주는 거를 많이 신경 써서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개를 한 번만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한번 내려갔다가 스쿼트. 자, 손으로 여기 엄지발 콕 찍고 오른팔, 왼팔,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서클 다운 둘, 앞에 보시고 하나, 등으로 올라와서 밀어내고 후, 등 날개뼈를 꽉 접어주면서 그대로 뒤허벅지 엉덩이 늘어났다가 앞에 시선 하나, 둘, 두 발 뒤꿈치 꽉 딛고 날개뼈를 살짝 내리면서 시선 바닥 보고 내려갔어요. 고개를 들어서 등을 세워놓고 후, 하나, 둘, 계속 등 뒤 날개뼈 견갑골을 모아준다고 생각해보세요. 6개, 시선 들어서 등에 힘, 등으로 당기고 당기고 밀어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천천히 아랫배 힘. 자, 7개요. 후, 쑥 밀고 다시 쑥 밀고 허벅지 안쪽 엉덩이 힘줘서 서클. 다음 8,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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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안쪽 하고 바깥쪽 등. 9번째에 내려가시고 밀어서 하나, 다시 둘, 서클 마지막 10개째 등허리 세우고 쭉 밀어내세요. 둘, 복부 힘 올라와서 서클. 조금 몸이 풀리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복부에 있는 이쪽 라인 전신 운동 hand to toe라는 동작이에요. 자, 이때 다리를 모아주시고 한 발을 뗐을 때 우리가 중심 코어와 안쪽 허벅지에 힘을 꽉 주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바깥쪽 넘어질 수가 있으니 계속해서 복부에 힘 주고 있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한 손 그대로 반대손 엄지발가락에 탁 터치를 해주시는 건데 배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다리만 스트레칭으로 움직여 주시면 복부 운동이 안 되겠죠. 이 복부가 접혀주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한번 상체를 많이 배꼽까지 내려가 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보시고 등이 조금 당길 수가 있어요. 20개를 한번 해볼게요. 양팔 벌리고 준비. 자, 이때 마찬가지 승모근 올라가지 않게 다운시켜요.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상체 많이 숙여주세요. 다섯, 여섯, 척추에서는 굴곡이 일어납니다. 7개, 8개, 아홉, 열, 후. 하나, 둘, 셋, 팔을 휘저으셔야 돼요. 5개, 6개, 7개, 여덟, 아홉, 열. 네. 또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어요. 호흡을 골라줍니다. 우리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바로 복부 운동. 약간의 런닝이 들어가 많이 본 동작이죠. 마운틴 클라이밍을 20개만 한번 해볼게요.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만 딱 지지해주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손등 위에 가슴을 딱 쌓아 올렸다. 준비. 복부에 힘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배힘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만 휴식.
자, 3분 쉬고 올게요.
자, 사이드 런지 동작 갈 건데 우리는 아까 좌우 따로따로 했잖아요. 이번엔 같이 한번 20번 한 번에 한번 가볼게요. 자, 준비하고 시작. 후, 하나, 후, 돌아왔다가 반대. 둘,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셋, 넷, 다섯, 돌아오시고 좋아요. 여섯, 일곱, 여덟, 밀어내줍니다. 자, 9개 올라오고 10개, 10번 더. 하나, 와, 둘, 배 힘으로 당겨주세요. 3개, 4개, 와, 올라오십니다. 5개, 6개, 일곱, 여덟, 밀어내고 아홉, 마지막 하나, 10개. 호흡 정리해 주시고요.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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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다음 동작 우리 스쿼트 기본 동작이었죠. 자, 다리는 사선 바깥 천천히 시선 바닥 보며 내려왔어요. 하나, 왼팔부터 하나, 오른팔 올라와서 고관절 펴주시고 후 서클 다운 둘, 고개를 들면서 등의 힘으로, 등 힘으로 up 올라와서 큰 서클 그려주시고 다운 셋, 하나, 등 옷 받고 등 옷 받고 올라오면서 후 서클 천천히 다시 4개, 복부에 힘 주세요. 자, 밀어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올라와서 날개 등 뒤 꽉 조여줍니다. 다운 6개, 하나, 둘, 올라오면서 서클. 다운. 자, 일곱 번째. 하나, 둘, 올라와서 큰 서클. 다시 다운. 여덟, go. 하나, 둘, 올라와서 서클. 두 번 더 해봐요. 힙을 뒤로 빼주시고. 자, 하나, 둘, 하나만 더 해볼게요. 승모근 계속 내려줍니다. 귀 어깨 멀리, 귀와 어깨 멀리. 천천히 올라와서. 자, 30초에서 1분 휴식 후에 hand to toe 동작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 번째 세트는 아까 시작과 반대로 왼손이 오른발 터치예요. 허벅지 안쪽 조여주고 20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자, go! 하나, 둘, 두 개, 셋. 내 몸통을 더 좌우로 확 틀어서 5개, 6개, go! 7, 배가 말리는 느낌으로 수축, 8, 배 힘으로 9, 10, 10번 더. 하나, 윗배 아랫배 접어주세요. 둘, 손발 터치, go! 3개, 4개, 고! 다섯, 여섯, 등으로부터 발을 멀리 뻗어주는 느낌. 7, 8, go! 9, 한 번 더, 10개. 오케이. 저는 이제 몸이 풀리나 봐요. 조금 개운해지고 있어요.
마운틴 클라이밍 동작 이어갈게요. 자, 가슴 들어주고 한 발씩 뻗어서 자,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심 앞으로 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배힘으로 꾹, 꾹 눌러주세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Would you take a chance and go somewhere under the summer sun, summer sun? 'Cause I wanna take you, take you, take you somewhere far. And I wanna give you, give you, give you all my heart.
The summer sun, summer sun. 'Cause I wanna take you, take you, take you, take you, take you, take you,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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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Ooh.
아이고, 조금 그래도 하시면 하시죠? 한 세트가 더 남아있어요. 자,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세트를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드 런지 동작입니다. 자, 좌측, 우측 같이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정수리 위로 당겨주세요. 4개, 다섯, 여섯, 꽉! 7개 버텨주시고, 여덟, 아홉 번째, 어깨 좌우 높이 똑같이 10개. 후, 10번만 더. 하나, 으차, 2개, 안쪽 허벅지 붙여서 3개, 넷, 올라주세요. 자, 5개, 꽉 단축, 6, 마찬가지 여기 고관절에 힙 힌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마시고 후, 한 번씩만 더 할게요. 9, 무릎 바깥, 마지막이요. 10개, 반대쪽까지. 오케이, good. 잠깐 휴식 후에 스쿼트 들어올리는 동작, 변형 동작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갑니다. 다리가 어깨 너비만큼 발끝 45도 바깥쪽 열어주세요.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가 아주 멀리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앉아주실 거예요. 하나, 등을 먼저 이렇게 세워서 힘 주고 하나, 둘, 올라와서 날개뼈를 꽉 조아주도록 할게요. 자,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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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면서 올라주고 다운 세 개, 하나, 둘, 둘, 등의 힘으로 꽉 버텨주세요. 날개뼈를 꽉 모아서 내려갑니다. 네 개, 배 힘으로 등에 붙이고 천천히 엉덩이 허벅지 밀어서 올라올게요. 다음 다섯 개. 하나, 둘, 둘, 둘. 자, 천천히 다운 여섯 개. 이번에 왼쪽 팔부터 가볼까요? 하나, 둘. 천천히 따라 하실수록 좋아요. 자, 일곱, 하나, 둘, 둘. 승모근 내려주세요. 올라와줍니다. 천천히 다운 아홉 번째. 하나, 둘, 둘, 둘. 후, 올라와서 날개뼈 꽉 조여주세요. 아홉 번째. 하나, 둘, 올라와서 날개뼈 한 번 더. 다운 둘. 자, 마지막 올라와서 잠깐만 휴식. 자, 좀만 힘내요. 전신 복부 두 번 남았습니다. Hand to toe 오른손에 왼발 터치. 자, 준비. 무릎 약간 bending 접어서 준비하세요. 가슴을 들어줍니다. 준비하시고요. 척추 완전히 숙이셔야 돼요. 틀고 숙이고 틀고 숙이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하나, 와, 둘, 셋, 자, 네 개, 후, 다섯, 여섯, 좀 있으면 여름이에요. 자, 일곱, 후, 여덟, 힘내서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마운틴 클라이밍 남아있어요. 호흡 정리를 해줍니다. 자, 10개 손가락을 다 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에 힘 꽉 주고 상체 앞으로 두 발 뻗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무릎 가슴까지 오세요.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끝! 끝났습니다, 여러분. 호흡 좀 골라주시고 마무리 쿨 다운 동작 브릿지 자세 하나만 진행할게요. 허리 아치 만들었다가 내쉬면서 배 바닥 누르고 엉덩이 꾹 들어올렸다가 천천히 떨어지는 동작. 허리 아치, 배꼽 바닥 이렇게 들고 떨어지고 허리 아치 모양, 배꼽 바닥 천천히 한번 떨어지고 마지막 4개, 둘, 셋. 자, 우리 힘들었으니까 다리 스트레칭 하나만 할게요. 발끝을 꺾어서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반대발 바꿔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천천히 풀어줍니다. 자, 편한 방향으로 손 짚고 올라주세요. 자, 오늘의 또 전신 체력 올리기 수업이 마무리가 됐어요. 자, 우리 다음 주엔 또 어떤 컨셉으로 또 돌아올지 기대하면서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자, 안녕.